편입영어 담당 김태동쌤입니다. 자, 오늘은 2022학년도 영남대학교 편입영어 독해 문제 마지막 지문 분석하겠습니다. 33번에서 35번인데 영남대학교는 이 한 지문에서 문제를 평균 3개에서 4개를 묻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빠른 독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빠른 속도과 정확한 독해 실력을 바탕으로 전체적인 의미를 파악한 후에 그리고 각각 문제를 풀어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의 구문 독해력이 일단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독해를 하기 위한 기본 의의가 일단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여기서 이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각 독해 문제 유형을 아셔야 됩니다. 독해 문제 유형. 지금까지 2010년도부터 2022년까지 모든 기출문제를 선생님 에어클래스에 다 분석해 놓았습니다. 각각 영대에서는 이 지문에 따라서 제목 문제라든가, 그리고 추론 문제라든가, 그리고 밑줄 동의어 문제라든가, 그리고 또 문법 문제라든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의미 파악만 잘한다 해서 문제를 다 맞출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기출을 통해서 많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특징을 알고 지금 남은 10월, 11월, 12월까지 잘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 독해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해석을 빨리 합니다. 많은 젊은 사람들은 seem to 뭐뭐처럼 보입니다. 뭐 be aware of는 인식하는 건데 un이 붙었으니까 be unaware of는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뭐를? 몇 가지 기본적인 룰, 규칙들을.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이런 표현 외우셔야 됩니다. When it comes to ing, 뭐뭐에서 뭐뭐에 관하여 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메일을, 직장에서 이메일을 보내는 것에 관하여 몇 가지 기본적인 규칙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Who 이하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럼 who부터 본동사 앞에까지 묶어야 되겠죠. Respond to는 응답하다는 뜻이죠. Survey, 설문조사. 설문조사에 응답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said, 말했습니다. 뭐를? 목적절 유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죠. that 이하를 말했습니다. 그들은 didn't check, 체크하지 않았다, 확인하지 않았다. 뭐를? 그들의 스펠링하고 혹은 punctuation, 구두점을. 자, 뭐 하기 전에? hitting send, 그래서 send를 누르기 이전에, 보내기를 누르기 이전에 바로 스펠링하고 구두점을 확인하지 않았다라고 말했다. 끊어주고 even more surprising, 요게 바로 주격 보어라는 게 이해돼야 되죠. 그 다음에 was가 여기서 이제 be동사, 그 다음에 여기 that절 이하가 이제 이게 지금 바로 주절이 되는 겁니다. 주절이죠. 그래서 이게 도치가 되는 겁니다. 자, that 이하를 보시고 the survey's respondent, 그렇죠. 그 설문조사의 respondent, 응답자 중 20, 그렇죠. 20명 중에서 1, 한 명이 바로 said, 말했다. 뭐를? 역시 이것도 목적절 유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됐죠. that 이하를 말했다. 뭐 그들은 sometime, 때때로 send email, 이메일을 보낸다라고. 누구에게? 그들의 보스, 사장에게. 뭐를 가지고? love나 kisses 이런 단어를 가지고 그들 사장에게 이메일을 때때로 보낸다라는 것이 심지어 훨씬 놀라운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that 이하 이게 지금 주절 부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주격 보어가 앞에 나가고 비동사 이렇게 도치된 형태 이런 것도 이제 문법에서 시험에 나왔던 것입니다. 잘 이런 부분이 이제 구문 독해가 필요한 부분이죠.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더 합니다. 설문조사의 응답자 중 20명 중에서 한 명이 said that, that 이하를 말했다. 그들은 때때로 이메일을 그들의 보스에게 보내는데 뭐를 가지고? love나 키스와 같은 그런 단어를 가지고 사장에게 이메일을 때때로 보낸다라는 것은 심지어 훨씬 놀라운 것이었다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A 부분 여기서 끊어지고, 자, 그러면 35번은 접속사 넣는 문제입니다. 문법 문제죠. This is fine. 이것은 좋을 수는 있다. 뭐에 대해서는? personal message 되죠. 개인 메시지에 대해서는 좋을 수 있다. 누구에게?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좋을 수 있는 반면에 it is normally considered. 이것은 일반적으로 고려될 수 있다. 뭐 이 단어도 중요하죠. inappropriate. 부적절한 직장 에티켓으로 고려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 친구한테 보낼 수 있는 사랑이나 키스와 같은 이 단어를 사장에게 보낸다는 것은 무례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문법 문제부터 먼저 풀면은 35번 because는 이유고 while은 동안이라는 뜻도 있고 반면이라는 뜻이 있죠. 이게 정답이 2번이 되고 when은 뭐뭐 할 때, as는 세 가지죠. 뭐뭐 할 때, 뭐뭐 때문에, 뭐뭐 하듯이. 그래서 답은 2번이죠. 이게 문법 문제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목 문제부터 풀어볼까요? Best title이죠. 이게 뭡니까? 1번은 이메일을 보내는 방식 이야기입니까? 이 전체적인 맥을 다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2번은 이메일을 보내는 문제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2번을 이거를 정답 찍었는 학생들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3번이죠. 이메일을 보내는 에티켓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친구에게 보내야 될 그런 메시지를 보스에게는 또 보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답이 되겠고 4번은 이메일을 보내는 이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자, 35번은 infer, 추론 문제가 되겠죠. 33번은 제목 문제가 되겠고요.
자, 추론해 볼까요? 1번. 대부분 젊은 사람들은 usually 일반적으로 review 검토한다. 그들의 이메일 뭐하고 난 이후에, 그것을 쓰고 난 이후에. 아니죠. 쓰고 난 이후에 검토했다면 여러분 뭐 철자라든가 구두점 이런 것 확인 안 하고 보내진 않았겠죠. 그리고 뭐 사장에게 감히 그런 친구에게 보내야 될 그런 문자, love나 키스 이런 단어를 보내진 않았겠죠. 그래서 뭐 이 편지를 쓰고 난 이후에 이메일을 검토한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 다음 2번은 젊은 사람은 이메일을 직장에서 사용하지 않는다. 일단은 사용한다는 전제가 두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안 맞죠. 그 다음 3번은 젊은 사람은 shouldn't use, 이거 단어 중요하죠. informal. formal이 이제 공식의 격식인데 in이 붙었으니까 부정이죠. 그러니까 비공식적인 표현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누구에게? 그들의 개인 친구들에게, 사적인 친구들에게, 사적인 지금 편지죠. 사적인 편지에서는 바로 비공식적인 그런 표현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했는데 사적인 친구나 편지에서는 당연히 뭐 love나 키스 이런 단어를 사용할 수 있죠. 근데 사용해서는 안 된다 했으니까 틀렸고, 그 다음 4번은 젊은이들은 may use 사용할 수 있다. 뭐를? 비공식적인 expression 표현을 뭐 하는 데 있어서, 이메일을 보내는 데 있어서. 누구에게? 그들의 친구에게. 그렇죠. 사적 친구에게는 이런 비공식적인 love나 키스나 이런 단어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2학년도 영남대학교 독해 마지막 지문까지 다 분석했습니다.